아, 이번에 제가 아, 국민의당 아, 소속으로 전주 완산 의뢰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저 한명규는 이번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여러분의 선택을 받고자 합니다. 오랜 시간 고뇌 끝에 결심하였습니다. 제가 이번 총선에 나서게 된 이유는 한국 정치의 변화, 그리고 전라북도의 변화가 절실한 시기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그 변화 선두에 서고자 출사표를 던집니다. 지금 한국 정치는 커다란 전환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세계가 급속도로 변화하는데 우리 정치는 패권적이고 수구적인 보수 세력과 운동권을 중심으로 한 낡은 진보 세력 간의 싸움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정치는 사회 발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합리적이고 건전한 개혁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우리는 국가의 모든 잘못을 정치 탓으로 돌리면서 이런 정치를 바꿀 세력을 형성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묻습니다. 수많은 영세 상인들이 장사가 안 돼 허덕이고 청년들은 가혹한 취업난에 허덕이고 있는데 우리 정치는 무엇을 해주고 있습니까? 계층 간 소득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공동체의 의식은 파괴되고 있는데 정치인들은 왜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이러한 정치 부재, 정치 실종 상황을 타개할 시기가 왔습니다. 양당 대결 구조를 무너뜨리고 국민의 삶을 보듬을 새로운 정치 세력, 국민의당이 어제 창당을 했습니다. 우리 전북이 새로운 정치 세력 교체의 진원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전북은 역대 선거에서 민주화를 위한 올바른 선택을 자부해 왔지만 그 결과는 전국 최하위의 경제력과 정치적 영향력의 상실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랜 일당 독주 체제와 영남 패권 세력 사이에서 빚어진 전북의 비극입니다. 우리의 과거 선택이 옳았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변화를 꾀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힘을 여야 투쟁에 보태주기보다는 우리의 아들, 딸들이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해주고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경제력과 문화의 힘을 키워 강한 전북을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정치를 혁파하고 새 시대를 열어갈 정치 세력의 교체가 절실합니다. 기득권 유지에만 관심을 쏟는 수구 세력이나 대안 없는 진보 세력이 아니라 합리적 개혁을 지지하고 이를 밀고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정치의 전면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총선을 넘어 정권 교체까지 내다보면서 우리 전북을 이끌고 나갈 새로운 정치 세력을 이번에 만들어 주시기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첫째로 경제를 바로 세우는 일에 매진하겠습니다. 우리 경제는 지금 만성적인 악순환에 빠져 있습니다. 청년들의 취업난을 해결하고 장년층의 조기 퇴직을 막으려면 경제가 성장을 해야 하고, 경제가 성장하려면 기업들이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업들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수익성 있는 사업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기업으로서는 현상 유지가 최선인 상황입니다. 경제 성장률은 낮은데 천이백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는 언제 폭발할지 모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지금 이천팔 년의 경제위기가 재현될 수 있다고도 경고합니다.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경제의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공정한 경쟁, 공정한 분배가 경제의 기조가 되어야 합니다. 국민의당이 추구하는 공정성장을 위한 입법활동에 주력하겠습니다. 대기업 위주의 성장 정책 대신 중소기업의 활력을 살리는 방향으로 일대 전환을 해야 합니다. 중소기업이 아이씨티를 활용해 글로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세제 등 과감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대기업의 단순 하청기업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제도적 개선 방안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젊은이들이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는 풍토를 조성해야 합니다. 특히 지방 중소기업 취업을 유도하기 위해서 기업에 대한 별도의 지원책을 강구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금을 내고 나면 남는 것이 없는 소규모 자영업자들에 대해서는 일정 기간 세금을 유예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정책사업에 낭비되는 예산만 줄여도 국민의 세금 부담을 상당히 덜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국민 평등권을 바로 세우는 일에 매진하겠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불평등은 바로, 바로 세 가지입니다. 에, 재벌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 부유층과 서민층 간의 지나친 격차, 특정 지역에 대한 예산과 인사의 차별이 바로 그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십일 조는 평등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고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차별을 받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에서 지역에 따른 차별금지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현실은 다릅니다. 선거에서 패배한 세력이 속한 지역은 예산과 인사에서 절대적으로 소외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실상을 보면 과거 독재 정권 때보다도 더 심한 것입니다.
이것은 국민 평등권의 위반입니다. 저는 이러한 현실을 타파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특히 정부 예산 배정의 불합리성을 개선하기 위해 예산 편성 지역 차별 금지법을 제정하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셋째로, 세계 속의 전주를 모토로 전주를 이십일 세기형 도시로 만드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개방의 시대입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혁명은 지구촌을 하나로 엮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술 발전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전주가 가진 문화 자원을 잘 활용하면 세계적인 도시로, 어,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문화에 첨단 기술을 입히면 세계인이 찾아오게 하는 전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특히 세계 한상대회 창립의 주역으로서 세계 각국에서 성공한 수많은 한상기업인들이 전주와 인연을 맺고 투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계 한상대회를 반드시 전주에 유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중앙언론계 이십사 년, 전북도정 일 년 반, 해외 기업인 생활 육 년 반을 거치면서 다양한 경험과 소중한 인맥을 쌓았습니다. 특히 학벌이 지배하고 서울 중심적인 사회에서 우리 고향 전북대를 나와 재경언론사 편집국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제가 일관되게 추진했던 것은 혁신이었고 바로 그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어떤 목표를 세우면 혁신적인 마인드와 열정으로 반드시 성취해내는 사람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무조건 바꿔야 한다는 시민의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저는 이 역사적인 전환기를 맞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새로운 정치 세력과 함께 지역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세상이 바뀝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 프라우그룹이 자동차, 뭐 중고자동차 수출 업체.
한국 차, 신차를 지금 팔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트럭, 오토바이를 직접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이라든가, 어, 건설, 어, 물류, 가구, 전자유통, 또 신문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를 영, 어, 영위하고 있는 종합그룹입니다. 라오스에서 가장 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 부회장 맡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 경선을 아마 할 텐데 경선에서.
일단, 어, 어, 경선을 하든 어떤 방법으로, 어, 룰이 정해져서 총선에 당 후보를, 어, 뽑든 간에, 에, 저는 그 룰에 따라서, 어, 공정한, 에, 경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에, 자신이 없으면, 어, 총선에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도 그동안 열심히 생각해왔고 준비해왔고 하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 에, 모든 것을 걸고 올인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